안녕하세요. 교육 서비스 플랫폼 네이버 웨일스페이스 강의를 하게 된 교사 조광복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네이버 웍스의 메시지, 메일, 그리고 드라이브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선생님들과 함께 웨일에서 제공하는 쌍방향 수업 도구인 웨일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웨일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일온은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이 웨일 브라우저가 설치되어 있다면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웨일 브라우저의 우측 상단에 보시면 카메라 모양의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가 바로 웨일온을 실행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팝업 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 팝업 창을 통해서 웨일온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웨일온은 웨일에서 제공하는 화상회의 서비스로서 크게 회의 입장, 회의 시작, 그리고 나의 회의 세 가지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나의 회의에 전용 회의실 설정에 들어가서 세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팝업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 전용 회의실은 선생님들께서 회의를 개설하실 때 고정된 아이디로 회의를 개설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회의실명을 선생님들이 편한 회의명으로 바꿔주실 수 있고요. 비밀번호 또한 여섯 자리로 선생님들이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여된 전용 회의실을 선생님들이 웨일 클래스나 기타 다른 학급 전용 회의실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회의 입장을 살펴보시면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함께 회의를 할 때 선생님들의 회의 아이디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학생들이 입장할 수 있는 그런 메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회의 시작은 선생님들께서 회의를 실제로 개설하실 때 활용하는 메뉴로서 전용 회의실을 사용하시면 회의실명은 전용 회의실 설정에서 해두었던 회의명으로 작성이 되고요. 만약에 전용 회의실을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하실 때에는 또 이 회의명을 선생님들께서 임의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전용 회의실을 사용하여 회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회의실 사용을 체크하신 후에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전용 회의를 열 수 있는 시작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카메라를 선택하셔서 켜고 끄고 하실 수 있고요. 마이크 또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 명 또한 수정하실 수 있고요. 가상 배경, 오디오 설정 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회의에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입장을 선택하시면 선생님들의 전용 회의실이 개설이 됩니다. 먼저 가장 왼쪽에 있는 회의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정보는 지금 현재 개설한 전용 회의실의 정보가 나와 있고요. 이 회의 정보를 복사하셔서 학생들에게 전달하면 학생들이 이 회의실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면과 관련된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구성을 타일 보기로 설정할 수 있고요. 또한 발표자 보기 모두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를 자동으로 정렬할 수도 있고요. 참가자 명에 따라서 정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이 중 강의 모드, 이 강의 모드를 선택하면 이 지정된 발표자가 모든 참가자들에게 보이게 됩니다. 다음으로 하단에 있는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 모서리에 있는 카메라와 마이크 기능을 통해서 on, off 하실 수 있고요. 가운데에 위치한 메뉴들을 통해서 추가적인 회의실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소회의실은 학생들이 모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회의실을 추가하여 학생들을 보내주실 수 있는데요. 원하는 만큼 소회의실을 만든 후에 메인 회의실에 참석한 참석자들을 각 모둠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소회의실을 시작해보면 담임교사는 모든 소회의실에 입장하는 게 가능하며 학생들의 모둠 활동을 임장지도 하실 수 있습니다. 소회의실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영상 공유입니다. 영상 공유는 화면 공유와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다만 차이점은 유튜브 영상 유알엘을 해당 칸에 입력하시면 해당 영상이 학생들에게 바로 공유가 된다 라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면 공유인데요. 화면 공유는 현재 선생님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을 학생들에게 공유하는 기능으로서 현재 화면도 선택하셔서 공유하실 수 있고요. 혹은 하나의 탭을 선택하셔서 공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화이트보드라고 해서 학생들에게 공유 화면으로 판서를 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유한 화면과 함께 소리를 공유하기 위해서는 왼쪽 하단에 있는 소리 공유 버튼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채팅창과 참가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은 회의실에 참석한 구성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창구로서 메시지를 간단하게 남길 수도 있고요. 또한 파일 첨부 메뉴를 통해서 회의실에 참석한 구성원들에게 파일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채팅 기록을 다운로드 받아서 남겨둘 수도 있습니다.
참가자에 가서 참가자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참가자의 카메라를 켜고 마이크를 켜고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참가자 명 또한 이쪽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리액션이라는 기능을 살펴볼 텐데요. 이 리액션 기능은 간단하게 학생들이 회의에 참여하면서 자신의 기분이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설정 기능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설정 기능을 통해서 이 회의를 잠궈둘 수도 있고요. 대기실 사용 여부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참가자들에게 권한을 줄 수도 있는데요. 카메라와 마이크에 대한 권한도 줄 수 있고요. 화면 공유에 대한 권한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팅이나 귓속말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해서도 설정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 웨일온에 있는 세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회의실을 종료하고 이 웨일온에 나의 회의에 있는 예약회의와 지난 회의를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약회의를 클릭해보면요. 예약회의는 회의를 예약해 둘 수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예약된 시간 이전부터 한 시간 후까지 언제든지 입장할 수 있는 회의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회의 예약을 선택하시고 회의명과 시작시간, 예약 옵션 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회의가 예약됩니다. 다음으로 지난 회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회의는 내가 만들었던 회의에 참가자들의 입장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개설했던 전용 회의실의 기록을 살펴보면요. 참가자가 담임교사로 되어 있고요. 입장 시간과 퇴장 시간, 그리고 해당 참가자가 얼만큼 참여했는지 여부가 나타나 있고요. 참가자 다운로드를 통해서 참가자의 기록을 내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웨일에서 제공하는 쌍방향 수업 도구인 웨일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웨일스페이스에서 제공하는 엘엠에스 서비스인 웨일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